반갑습니다. 김규태의 전기이야기입니다. 예, 오늘은 전기기능사 필기 전기기기 22번째 시간입니다. 전력용 반도체 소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도체입니다. 반도체는요, 반도체를 한번 적어볼게요. 자, 반도체는 실리콘, 우리 흔히 규소라고 합니다. Si. 그 다음에 게르마늄, 또 뭐 저마늄이라고도 하는데 게르마늄이고요. 그 다음에 셀렌, 그 다음에 뭐 산화 동 또는 산화 제1구리라고 합니다. 예, Cu2O 뭐 한 요런 것들이 있고요. 그 중에서 불순물이 거의 섞이지 않은 반도체, 그것을 진성 반도체라고 합니다. 반도체 중에서 불순물이 거의 없는 반도체를 진성 반도체라고 하고요. 대표적인 게 위에 실리콘하고 게르마늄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진성 반도체 말고요, 불순물 반도체가 있습니다. 불순물 반도체인데요. 얘는 뭐냐면 이런 진성 반도체에다가 3가나 5가의 다른 불순물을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이제 전기를 통하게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성질을 변화시킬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불순물 반도체에 대해서 다시 표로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불순물 반도체입니다. 우리가 쓰는 전기전자에 쓰는 반도체는 다 불순물 반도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N형과 P형이 있습니다. N형, P형 있습니다. N형과 P형은 아시다시피 네거티브에서 마이너스, 포지티브에서 플러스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요. 자, 얘들은 둘 다 사가입니다. 사가. 사가 원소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불순물을 집어넣는데, N형 같은 경우에는 이 5가 불순물을 집어넣습니다. 5가. 자, 5가 불순물을 donor라고 하고요. 대표적인 게 인, 비소, 그 다음에 안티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4가에다가 5가를 집어넣으면 하나가 남습니다. 그죠? 예. 그 남는 게 뭐냐 하면은 반송자라고 하는데, 반송자 캐리어죠. 자, 반송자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5가니까 하나가 남는데 그게 바로 전자가 됩니다. 그래서 전자인데 남는다 해서 앞에 과잉전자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전자입니다. 이 마이너스. 그래서 전체적인 극성이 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P형은 4가에다가 3가 불순물을 집어넣습니다. 얘는 이름을 억셉터라고 합니다. 예. 3가 불순물을 억셉터라고 하고요. 예. 인디움, 알루미늄, 그 다음 붕소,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얘들은 3가니까 하나가 4가랑 만나면 하나가 모자라죠. 그래서 모자라는 게 바로 뭐가 되느냐 하면 정공이 됩니다. 정공. 홀이죠, 홀. 예, 홀. 그래서 정공은 아시다시피 플러스 극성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P형 반도체는 포지티브, 플러스 극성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불순물 반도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은 전력용 반도체 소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력용 반도체 소자입니다. 자, 물론 종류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엄청 많이 있는데 시험 문제 잘 나오고 중요한 거 위주로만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다이오드입니다.
다이오드이고요. 그림 기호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림 기호 보시면 이렇게 이 모양입니다. 여기가 플러스고 마이너스인데 여기는 다이오드부터 이렇게 반도체 소자는 특이하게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안 그러고 얘를 anode cathode라고 합니다. Anode cathode. 영어로 적어보면 anode고요. Cathode는 원래 K가 아니고 C입니다. 이렇게 cathode는 CATHOD 이렇게 C인데 C는 전기에서 정전 용량이라는 단위로 쓰이죠. 그래서 발음하고 비슷한 K를 기호로 삼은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anode 하면 플러스, 그 다음 cathode 하면 마이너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얘는 중요한 게 다이오드가 하는 역할은 정류작용입니다. 정류. 즉 교류를 직류로 바꾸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나오는 게 thyristor입니다. 두 번째. 자, thyristor 그러면 뭐 보통 가장 대표적인 게 SCR이라서 SCR이라고도 합니다. Thyristor. 자, 얘는 일단 그림 기호부터 그리면 저기 뭐 anode, cathode는 똑같고요. 그 다음에 뭐 이쪽에서 하나 더 나와서 게이트라는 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3단자이고요. 단자가 3개죠. 그 다음에 P, N, P, N 해서 4층 구조입니다. 4층 구조. 4층 구조고요. 그 다음에 역저지에서 반대 방향으로는 전류를 안 흘립니다. 그래서 역저지. 자, 역저지 3단자 thyristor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얘는 turn on 하는, 그러니까 얘를 전류를 흐르게 하는 조건하고 그 다음에 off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말로서 설명을 드릴게요. Turn on 조건은 양극과 음극 사이에 break over 전압 이상을 인가해라. Break over라는 전압이 바로 그냥 얘가 전류가 흐르는 전압입니다. 전압을 인가하든지 안 그러면은 요 게이트에다가 latching 전류, Latching 전류 이상의 전류를 인가를 해라. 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Latching 전류는 뭐 특별한 뜻은 있는 건 아니고요. 얘를 이렇게 전기를 흘리게 하기 위한 최소의 전류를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끌 때는 어떻게 끄느냐? Turn off 조건을 보시면 이거 극성을 반대로 하든지 안 그러면 여기 흐르는 전류를 낮춰가지고 유지 전류 이하로 해주시면은 그게 turn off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딴 거 한번 보죠. 전력용 반도체 소자는 이 특이한 사항들만 좀 몇 가지 외워주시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요. 자, 세 번째 GTO 보겠습니다. 자, GTO라는 애는 얘도 한번 일단 그림을 그려볼게요. 시험 문제에 이 회로 그림이 많이 나오니까 그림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anode, cathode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마찬가지 게이트가 있는데 얘는 이쪽으로 전류를 넣을 수도 있고 반대 방향으로 전류를 나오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가 GTO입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역저지 3단자고요. 역저지고 단자가 3개죠. 3단자이고 그 다음에 이 게이트에다가 반대 방향의, 즉 게이트에다가 역방향 전류를 흘려주면, 역방향 전류를 흘려주면 뭐가 되느냐? 자기소호가 됩니다. 자기소호. 자기소호라는 말은 뭐 특별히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turn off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아시겠죠? 반대 방향에 원래 이렇게 해줘야 된다. 반대 방향에 전류를 흘려주면 자기소호가 돼서 turn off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triac이네요. 네 번째 triac이라고 읽습니다. 자, triac은 thyristor 두 개를 역병렬로 접속했는데 이것도 한번 그려보죠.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자, 요 방향에 삼각형 요렇게. 물론 이건 새까맣게 칠을 해야 되고요. 자, thyristor 두 개를 요렇게 서로 역방향으로 접속을 했죠. 물론 여기에 이렇게 게이트가 있고요. 다 anode cathode입니다. 이렇게. 자, thyristor 두 개를 서로 역병렬로 접속했다. 이게 기본 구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특이한 게 양방향으로 전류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양방향으로 전류를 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양방향으로 전류를 보낼 수 있으니까 교류를 제어합니다. 그래서 교류 스위치 같은 이런 용도로 많이 쓰입니다. 교류를 할 수 있다는 거, 요거 잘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네 가지 봤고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diac입니다. DIAC. 아까 triac에서 하나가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서로 thyristor를 역병렬로 이렇게 한 개 답니다. 게이트가 없죠. 네. 자, 이렇게 한 개 diac인데 게이트 트리거 펄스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아까 그 triac 보셨죠? 예, triac 보시면은 어땠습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는 이렇게, 하나는 반대 이렇게 되어 있었죠. 근데 여기 게이트가 있었습니다. 예. 여기다가 trigger pulse, turn on 해주는 이 펄스를 흘려주기 위해서 여기다가 달아주는 뭐 그런 역할, 예, 뭐 이렇게 달아주는 뭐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IGBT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IGBT. 자, IGBT도 시험 문제 생각보다 요즘 좀 나온다, 그죠? IGBT 대전류 고전압에 쓰이고요. 회로 기호를 안 그렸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게이트, 이렇게 해서 컬렉트, 이렇게 해서 emitter. 자, 여기 뭐 트랜지스터 비슷하죠. 원래 여기 베이스가 있으면 트랜지스터인데 베이스 대신에 게이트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대전류 고전압에 쓰이고, 방금 이야기했지만 이 트랜지스터하고 그 다음에 MOSFET이라는 또 부품이 있어요. 이거랑 섞었는 뭐 그런 형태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얘는 자기 소호가 되고, 그 다음에 고속으로 스위칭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제너 다이오드입니다. 제너 다이오드는 다이오드 모양이 똑같은데 여기서 얘가 이런 식으로 꺾였어요. 이런 기호입니다. 자, 그래서 제너 다이오드는 그냥 정전압 회로, 정전압 회로에 사용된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전력용 반도체 소자 요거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